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오늘도 자전거 뉴스를 하나 할 건데요. 새로 나온 제품 중에 신기한 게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신기하거나 특이한 제품이 있을 때 이렇게 같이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토리아라는 타이어 회사가 있죠. 거기서 신기한 타이어 insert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 tubeless 휠 안에, tubeless 타이어 안에 이렇게 녹색으로 되어 있는 insert를 넣는 건데, 이게 기본적인 개념은 이런 거더라고요. 펑크가 나죠. 그러면 펑크가 나면 얘가 어느 정도 쿠션 역할을 해서 완전히 타이어가 플랫하지 않게 무너지지 않게 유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시속 20km 이하의 속도로 50km 거리까지 탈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게 이거의 얘기입니다. 펑크가 나서 실란트로 수습을 못한다 할지라도 이 스폰지가 타이어에서 버텨주기 때문에 샵이나 내가 복귀하거나 어떻게 뭐 처리를 할 수 있을 정도까지는 탈 수 있게 해준다라는 그런 제품이 나왔어요. 굉장히 신기하고 저도 한번 진짜 써보고 싶긴 합니다. 아직 한국에는 팔진 않는데 한국에 팔면 저도 하나 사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가까이서 이렇게 사진을 보면 이게 뭐냐면 이 insert가 원래 로드에는 지금 거의 처음 나온 거지만 원래 이게 있던 겁니다. 어디에 있던 거냐면 MTB에는 원래 이렇게 쓰던 거예요. MTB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원래 이렇게 쓰던 겁니다. 뭐 이렇게 타이어 insert라고도 얘기하고 뭐 쿠시코어 이런 제품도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로드에 처음으로 접목을 했다라는 거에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을 보면 굉장히 특이한 게 뭐냐면은 얘가 원래 insert가 저 보시면 이렇게 원래 크죠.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크다가 공기압을 넣으면 넣을수록 얘가 쭉 쪼그라듭니다. 그런 다음에 펑크가 만약에 못에 찔려서 이렇게 나면은 얘가 팍 팽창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팽창을 해서 얘가 이제 그 스폰지의 역할을 하니까 타이어가 눌려줘도 버텨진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게 자동차로 치면 런플랫 타이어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BMW나 이런 외제차들 보면은 타이어가 펑크가 나더라도 sidewall이 버텨줘가지고 일정 속도로 어느 정도 거리를 달려서 뭐 센터나 이렇게 AS 센터나 이런 데까지 갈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게 런플랫 타이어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로드의 런플랫 타이어의 역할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격은 제가 해외에 찾아보니까 가격이 한 짝에, 그러니까 하나에 두 개 세트로 해서 한 10만 원 정도에 팔더라고요. 홈페이지를 보니까 이게 이렇게 키트로 팝니다. 그러니까 여기 안에는 타이어는 없고 요 tubeless kit라고 해서 뭐 실란트나 이런 것들, 밸브까지도 여기에 다 들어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런 집게, 이렇게 시공할 때 쓰는 집게나 그리고 이렇게 insert까지 이런 게 다 들어있기 때문에 한 세트에 한 10만 원 정도의 지금 직구가 가능하던데, 좀 있으면 한국에서 판매가 될 테니까 판매가 되면 제가 사든지 어떻게 해가지고 한번 진짜 이렇게 되는지 20km 속도로 진짜 느림보 속도기는 하지만 그래도 진짜 50km 가까이 정도 타고 복귀가 가능한지 제가 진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테스트를 하려면 아까운 게 뭐냐면 타이어를 펑크를 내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조금 망설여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진짜 아주 특이한 툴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아까 여기 위에 영상을 보면, 요걸 보면은 이게 실제로 이 작동하는 게 여기 영상에 있습니다. 저 보면 여기 오른쪽에 여기 공기압을 넣을수록 얘가 뾰 쪼그라들어요. 이렇게 쭉 쪼그라들었다가 공기압을 빼면 이게 다시 쭉 하고 이렇게 뭔가 그거처럼 이제 이상한 상상을 하시면 안 되고 어쨌든 커지고 이제 늘어나고 이렇게 굵어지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자, 이거를 봄으로 인해서 이제 느끼는 거는 뭐냐면 일단 가볍습니다. 이게 22g 밖에 안 돼요. 하나에 22g. 보통 우리가 tubeless 타이어에다가 실란트를 넣으면은 한 30ml 정도를 넣거든요. 그게 한 20에서 30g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무게적인 부분에서는 펑크를 방지하고 펑크가 나고 실란트로도 대처가 안 되는 펑크를 얘가 버틸 수 있게 복귀는 그래도 할 수 있을 정도로 해준다라고 한다면 가치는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펑크가 나서 수습이 안 되는 상황에서 복귀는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펑크가 나더라도 그냥 타이어 벗기고 안에 튜브 넣으면 되잖아 라고 생각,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중성이 있는 거죠. 얘는 펑크가 났을 때 타이어가 무너지지 않게 해서 어느 정도 그래도 수습 가능하게 내가 복귀할 수 있을 정도의 쇼컷으로 갈 수 있게 해주는, 샵까지는 그래도 갈 수 있게 해주는, 50km 거리 정도 타면 어느 정도 그래도 샵은 시골이 아닌 이상은 찾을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데 다르게 생각하면 공구통에다가 튜브를 넣고 다니면 이거를 타이어를 벗기고 튜브를 끼우면 계속 또 라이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약간 이게 어떤 이게 사람의 취향에 따라서 이 제품이 좀 괜찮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 GCN 영상을 보면 가장 작은 게 24g, 그리고 medium 31, large 39. 이게 그러니까 타이어가 뭐 25C냐, 28C냐, 뭐 32C냐, 로드 타이어에 맞춰서 이게 각각 무게가 있는 것 같은데, 즉 뭐냐면 튜브가 보통 한 100g 정도 하죠. 튜브가 경량이 아닌 경우에, 경량 빼고 얘기합시다. 튜브가 하나에 100g 정도 하기 때문에 튜브 하나를 넣고 다니는 것보다 이거를 앞 뒷바퀴에 애초에 넣고 다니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더 가볍다라는 겁니다. 즉 얘를 넣어 놓으면 펑크도 덜 나겠죠. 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펑크가 덜 나는 효과도 있고 펑크가 났을 때 얘가 막아주는 효과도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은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흥미로운 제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물론 제가 저번에 다트 툴도 직접 제가 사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저는 실패를 했잖아요. 이것도 실제로 <laughs> 라이딩을 했는데 얘가 시속 20km로 라이딩을 하는데 라이딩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제가 생각한 것처럼 뭐 정말 아 이거는 타고 가다가는 진짜 휠에 데미지가 먹겠다든지 아니면은 막 너무 이렇게 막 타이어와 휠이 울렁울렁 해가지고 좀 위험하겠다라든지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상 효용성이 없는 거잖아요. 저는 이걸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출시가 됐으면 좋겠다. 한 세트 사는데 한 10만 원 정도면 그 정도는 투자할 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우리가 막 어디 뭐 강원도나 이런 투어를 간 상황이 아니라 내가 한강이나 탄천이나 심지어 자출 같은 경우에 자출을 하는 도중에 펑크가 났는데 그거를 수습이 안 되는 펑크야. 근데 그거를 그 타이어 벗겨내고 그 타이어를 벗겨내면 그 안에 실란트 들어있고 난리 나잖아요. 근데 그거를 쪼그려 앉아가지고 사람들 많이 지나다니는 자출길 그 한강이나 탄천에서 사람들이 어우 저 사람 펑크 났나 봐, 어떡해 이런 그 시선을 받으면서 그 타이어 벗기고 손에 실란트 다 묻으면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튜브 넣거나 택시 부르는 것보다는 그래도 시속 20km 정도로 집까지는 복귀할 수 있다면은 그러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향에 따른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만약에 아 나는 이거 31g짜리 두 개 넣어서 60g 무거워지는 것도 나는 용납 못해. 그리고 이거를 넣는다고 해서 빠른 속도로 못 달리잖아. 다운힐도 이거는 못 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런 분께는 안 맞겠지만 나는 맨날 뭐 서울 근교에서만 타고 특히 나는 자출이 주력이다, tubeless를 쓴다라고 한다면 괜찮은 게 아닐까. 그래서 한번 써보고 싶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이게 했는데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제가 주행을 해봤는데 아, 이거는 이거 주행을 해보니까 이거는 주행감이나 이런 면에서 이건 영 아닌데 라고 생각을 또 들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펑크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펑크. 네, 1년에 제가 펑크가 한 네다섯 번 나는데 한 번 날 때마다 정말 가슴이 진짜 찢어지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예방만 될 수 있어도 진짜 좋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Tubeless가 정말 좋습니다. 제가 tubeless에 대한 얘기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정말 망고 편하고 마음 편하고 대처가 좋은 거는 clincher는 맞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tubeless의 이런 솔루션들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또 환영할 만한 부분이라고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재밌는 제품 같은 게 있으면 같이 한번 알아볼 만한 게 있으면 댓글로 한번 또 저에게 제보를 또 해주시면 같이 한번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